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녀 성바오로딸 수도회 김희정 베로니카 수녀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마리아의 전교자 프란치스코 수녀회 김영선 수녀님의 하느님이 주신 나의 이름은 입니다. 하느님이 주신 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 말하는 나의 이름은 하느님께서 나를 창조하시면서 품으신 꿈, 내 존재의 이유와 목적, 곧 나의 고유한 소명을 말합니다. 자신의 고유한 이름, 소명을 발견하는 일은 우리 자신의 행복과 연관되어 있기에 참으로 중요하죠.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무엇이 되도록 부르심 받은 존재인지를 알 때 내적으로 자유롭고 자신에게 주어진 고유한 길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책은 저자 수녀님의 진솔한 체험과 성경 인물들의 이야기가 예화로 담겨 있어서 흥미롭게 다가오는데요. 우리 삶의 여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자신의 참 자아와 고유한 사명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하느님 안에서 지나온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기 위한 좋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이 주신 나의 이름은. 첫 번째 이야기, 나의 이름은. 우리는 저마다 부모님이 지어주신 고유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 물론 성과 이름이 동일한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 각자에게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만으로는 다 규정할 수 없는 고유한 무엇이 있다. 서로 다른 각 사람의 얼굴에는 그 사람만의 고유한 과거와 현재의 경험이 담겨 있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가능성이 감추어져 있다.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규정할 수 없는, 함부로 범주화할 수 없는 고유함이다. 그러니 저마다 얼마나 귀한 인생인가. 한 사람 한 사람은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이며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당연히 그 값을 매길 수도 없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 존재의 귀함이 겉으로 드러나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다. 자기 존재의 귀함이 겉으로 많이 드러나서 환하게 빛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자기 존재의 귀함이 그 사람의 깊은 곳 어딘가에 감추어져 있어 아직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필자의 세례명은 루시아다. 이 이름은 라틴어 룩스, 곧 빛이라는 말과 연관된다. 첫 영성체 때에 지도해 주신 수녀님께서 필자에게 루시아 성녀의 상본을 주시면서 너는 빛이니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라고 하셨던 말씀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세례명 때문인지 필자는 내 존재의 빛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이 품고 있는 빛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존재의 깊은 곳에 자리한 귀함을 드러내어 빛을 발하고 그 빛으로 다른 사람의 어두움까지 밝힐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그런데 우리 존재의 귀함을 충만히 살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의 존재의 귀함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가 어떤 존재가 되도록 창조되었는지, 나의 근원적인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이 글에서 이야기하는 이름이 대체 무엇이며 그 이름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다루고 그 이름을 찾는 과정에 대해 그리고 그 이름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낼 것인지를 나누려 한다. 이 각각의 주제들과 관련하여 신앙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주로 필자의 개인적 체험에 비추어 말씀드리고자 한다. 이름, 소명을 발견하는 일의 중요성. 이 책에서 말하는 이름은 한 사람을 고유하게 규정할 수 있는 무엇, 유일무이한 존재로서 오직 그 사람만이 살아낼 수 있는 그 사람의 고유한 소명을 말한다. 자신의 고유한 이름을 발견하는 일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우리 자신의 행복과 직결되기 때문이다. 열심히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공허함이 밀려온다거나 지속적으로 외롭다고 느낀 적이 있는지, 혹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신명이 나지 않고 소소한 행복감도 느끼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쩌면 자신의 참자아와 멀어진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일 수 있다. 참자아가 자신에게서 소외된 까닭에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무엇이 되도록 부름받은 존재인지를 알아야 한다. 만약 누군가가 왜 사느냐고 묻는다면 무엇이라고 답하겠는가?
어떤 이는 죽지 못해 살지요 라고 답할 수도 있다. 또 어떤 이들은 태어났으니까 그냥 사는 거지요 라고 할지도 모르겠다. 사실 왜 사느냐는 질문은 인생에 대한 그 사람의 태도에 대한 물음이다. 자신에게 질문해보자. 나는 왜 사는가? 필자는 이 질문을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진지하게 품고 살았다. 왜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왜 애써 노력하며 살아야 하는지 알고 싶었다. 그렇게 어린 나이에 이런 철학적인 질문을 던졌던 것을 보면 어린 시절이 그다지 행복하지도 만족스럽지도 않았음이 분명하다. 그래서 주변의 여러 어른들에게도 이 질문을 던지곤 했다. 그냥 한번 던져본 질문이 아니라 정말 그 이유를 알고 싶었다. 엄마는 왜 살아요? 아빠는 왜 사세요? 선생님은 왜 사세요? 그분들이 어떤 답변을 하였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마도 그분들의 답변이 필자에게는 충분한 답이 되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다. 짐작하건대 그 답변들에 담긴 공통점이 있다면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바람이었을 것이다. 어린 시절 필자의 눈에 비친 세상은 전쟁터와 같았다. 가만히 있으면 사라지는 세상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는 치열하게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는, 그래야만 생존 가능한 곳으로 여겨졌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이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것. 그래서 더 많은 기회와 혜택을 얻는 것이라고 이해하였다. 어른들은 이 전쟁터에서 살아남는 비결을 알려주었다. 잊지 않도록 반복하여 들려준 비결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부자가 되어야 한다. 둘째, 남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야 한다. 셋째, 여자는 행복하려면 부자 신랑을 만나야 한다는 것이었다. 공부를 잘해야 하는 이유도 다 이런 것들과 연결되어 있었다. 하지만 필자는 이미 중학생 시절부터 이런 기준에 따라 행복할 가능성은 별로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금수저나 은수저로 태어나지 않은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큰 부자가 될 것 같지 않았고, 여자로 태어난 내가 그 당시 사회적 사다리에 높은 곳에 올라가는 일 또한 하늘의 별따기임을 알았다.
결국 어렸을 때 어른들이 알려준 기준들 가운데 그 어느 것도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없었다. 나는 이루지 못할 목표를 추구할 만큼의 바보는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20살이 될 때까지 도대체 무엇을 위해 내 존재와 열정과 에너지를 바쳐야 하는지, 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알지 못하였다. 왜 살아야 하는지를 모른다면 당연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를 수밖에 없다. 그때의 내 모습은 다람쥐가 쳇바퀴를 도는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다. 스스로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다. 아침에 일어나면 친구들이 학교에 가니까 나도 갔고, 수업을 마치면 집에 돌아오고, 하루가 저물면 자고, 다시 날이 새면 또 학교를 갔다. 달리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하던 일을 되풀이하는 것뿐이었다. 우리나라 속담에 남이 장에 간다고 하니 걸음지고 나선다는 말이 있는데 그 시절 필자의 모습을 대변해주는 말이다. 이와 같이 인생에 대한 뚜렷한 목적의식이나 목표가 없을 때 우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거나 낭비하게 된다. 필자는 또한 많은 시간을 의미 없는 일에 허비하였고 하고자 하는 일 없이 시간을 보내버린 적이 많았다. 헛되이 보낸 그 시간에 생산적인 일을 하였더라면 지금 훨씬 더 나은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적어도 세속적 관점에서는 말이다. 하느님이 주신 나의 이름은 인생을 사는 이유를 아는 것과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주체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 왜 사느냐는 질문은 어떤 존재가 되고 싶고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가 라는 물음과 연결되어 있다. 그런데 이 물음은 어떤 사람처럼 되고 싶은가를 묻는 것이 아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대체 불가능한 유일한 존재다. 그래서 각 사람은 자신의 고유한 얼굴, 고유한 이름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바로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 유명한 연예인이나 운동선수의 모습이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들의 모습이지 나의 모습은 아니다.
우리를 참으로 행복하게 하는 것은 나의 고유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것을 실현하면서 사는 것이다. 성경에서도 이름을 부르는 것에 대해 매우 중요하게 이야기한다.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고유한 이름으로 부르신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고 말씀하셨다. 여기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양은 그분을 믿고 따르는 모든 이를 말한다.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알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의 고유한 이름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가? 이사야서 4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내가 물 한가운데를 지난다 해도 나 너와 함께 있고 강을 지난다 해도 너를 덮치지 않게 하리라. 내가 불 한가운데를 걷는다 해도 너는 타지 않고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하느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바빌론 유배지에서 실망과 좌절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이다. 당신이 손수 이름 지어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을 어떤 위험에서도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다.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면 우리 역시 하느님께서 이름을 지어 불러주신 존재, 하느님 눈에 귀하게 여겨지는 존재다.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붙여주신 이름은 무엇일까? 이사야서 49장에는 이런 말씀도 있다. 시온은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나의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고 말하였지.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보라, 나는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은 늘 내 앞에 서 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배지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잊으셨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예언자를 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나는 너희를 결코 잊지 못한다. 왜냐하면 너희의 이름이 내 손바닥에 새겨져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새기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동사 하카크는 철필로 돌에 새겨 넣는 행위를 가리킨다.
다시 말해서 숱한 세월이 흘러도 쉽게 지워질 수 없도록 그 이름이 하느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기에 하느님은 결코 그들을 잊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에 따르면 우리의 이름도 하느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다. 또 이사야서 62장에는 이런 말씀도 있다. 너는 주님께서 친히 지어주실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리라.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화려한 면류관이 되고 너의 하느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이 되리라. 이 말씀은 회복될 새 예루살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다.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본다면 하느님께서 친히 지어주실 나의 새 이름은 무엇일까? 만약 선택할 수 있다면 나는 어떤 새 이름을 받고 싶은가? 요한묵시록에서도 하느님께서 주실 새 이름에 대해 이야기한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 여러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승리하는 사람에게는 숨겨진 만나를 주고 흰 돌도 주겠다. 그 돌에는 그것을 받는 사람 말고는 아무도 모르는 새 이름이 새겨져 있다. 이 말씀에 따르면 하느님께서 주실 새 이름은 오직 하느님과 그 사람만 알 수 있다. 위에 인용한 몇 가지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이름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어내실 때에 주신 이름이며 새로운 세상에서 받게 될 새 이름이기도 하다. 그 이름은 하느님께서 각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품으셨던 계획, 그분의 꿈을 담고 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가운데 무의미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물론 누군가는 부모나 친척들로부터 환영받지 못한 채 태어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그것은 한 생명의 귀함을 그들이 알아보지 못한 것이지 그 존재가 귀하지 않다는 뜻은 결코 아니다. 하느님께서는 태어나는 생명 하나하나에 대해 소중한 계획을 품으셨고 우리는 그 꿈을 간직한 채 세상에 태어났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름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를 위해 품고 계신 그 계획을 말하는 것이다.
내가 존재하게 된 이유, 내 존재의 목적이 바로 우리의 이름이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그것을 소명이라고 부른다. 소명은 부르다라는 의미의 라틴어 동사 보카레에서 나온 것으로 무엇 하도록 부름받은 것을 지칭하는 말이다. 따라서 우리의 이름이란 태어날 때부터 하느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하도록 창조하신 그 목적과 계획을 가리키는 말이다. 자, 이제 다시 질문해보자. 나의 이름은 무엇일까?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후원 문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